네, 우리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고요. 자, 오늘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수 모두 다 일 퍼센트 이상대 하락을 하고 전반적으로 모든 종목이 빠지고 있는 와중에서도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들 같은 경우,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자, 모든 메이저 수급원들이 현재 리가켐바이오만큼은 지금 어, 전부 다 순매수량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사실상 우리가 이 바이오 섹터들이 같이 상승을 하고 같이 하락을 하는데 이렇게 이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개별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바로 이런 종목들이 반사 수혜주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고, 이 반사 수혜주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편 종목이 빠지면 빠질수록 오히려 주가가 올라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바이오 섹터 악재임에도 불구하고 리가켐바이오만 유일하게 이렇게 빨간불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 자체, 그리고 추가적으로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우상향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시점에서 급하게 매도하실 타점을 잡기보다는 조금은 더 여유롭게, 자, 여유를 가지고 고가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향성을 잡고 우리는 조금 끈질기게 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고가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 자, 상승 추세 흐름을 타고 있다는 건 제가 말씀드렸고, 고가 매도할 수 있는 요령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는 뭐냐면요, 종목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나갑니다. 자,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자, 종목이 예를 들어서 꺾이는 지점이 발생을 해요. 자, 이 꺾이는 지점이 발생하는 건 뭐겠습니까? 고가에 물려 있었던 사람들의 물량과 저점에서 따라붙은 사람들이 결국엔 차익 실현을 한다는 거고, 이렇게 차익 실현을 할 만큼 한 다음에 지지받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이 저점, 자, 이 저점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왜? 주가가 상승을 하고 팔 사람들이 다 팔고 나갔는데 다시 누군가가 매수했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여기 가격을 지지해주는 세력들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 지지 세력들이 이탈하지만 않는다, 혹은 위에서 물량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이 지지 세력보다 더 많은 물량을 던지지만 않으면은 주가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살펴봐야 될 포인트는 상승과 조정이 겹쳐지고 난 이후에 이 저점을 이탈하는지에 대한 유무, 자, 이 유무를 우리가 체크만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고가에서 매도할 수 있다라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초반에 상승 하락을 반복하던 시점에서 어떻습니까? 자, 저점이 결과적으로 더 높은 지점에 형성이 되었죠. 자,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니까 주가 한 차례 더 반등이 나왔는데 어떻습니까? 이 저점을 이탈함과 동시에 추세는 밀려버렸어요. 뭐 결과적으로 회복하고 있는 움직임이 맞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리스크 관리할 수 있는 자리만 알 수 있다라면 결과적으로는 뭐다? 최소한 우리가 고가 어깨 부근에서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추세를 지금 돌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돌려나간다는 것은 상승 이후의 조정 시점이 점차 점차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이 앞전에 형성됐었던 고가 라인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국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자리를 돌파한다라고 하면 다, 바로 그 다음 저항대 라인까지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못해도 지금 시점에서는 칠만 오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켜줘야 될 가격이라고 한다면 오늘 형성됐었던 저가 라인, 자, 이 저가 라인이 육만 삼천 원인데 이 육만 삼천 원 라인대가 사실상 오늘 바이오 섹터의 악재로서 만들어진 저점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위협하거나 이탈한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추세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기억해야 될 가격 얼마라고요? 육만 삼천 원과 칠만 오천 원, 이 두 가지 가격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 시점에서에 대한 기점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혹여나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대가 아닌 가격과 차트의 위치에서 지금 제가 설정해 놓은 가격에 맞춰 대응하시면 안 됩니다. 왜? 결국에는 종목이라는 게 가격이 변하고 추세가 변하기 때문에 내가 현재 어, 지금 처해 있는 주가 위치에 맞춰서 대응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이 실시간에 대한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오차 범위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별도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실시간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은 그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어, 대응 전략을 세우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러한 개념들, 추세를 보고 고가에서 매도하는 요령들을 설명드린 거고, 결과적으로는 내가 처해 있는 시점에 맞게끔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렇다면 뭐다? 이 리가켐바이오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셔가지고 관련된 정보를 받아보시면 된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리가켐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리가켐바이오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최신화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유월에 역대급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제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기 이전에 결과적으로는 이 저평가 우량주라는 종목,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만 강조드리면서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 이 분, 자, 이 이 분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말씀만 드리면서 같이 한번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